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아, 이매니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매매 잘 하고 계신가요? 어, 우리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계속해서 우리 무료방에서 수익들 많이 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참여하시면서 수익 내시는 분들은, 예, 요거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참여하셔가지고 매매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방송 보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오케이. 자, 우리 시장 상황 잠깐 한번 살펴보고요. 한두 종목만 빠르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요, 여러분, 미중 갈등이 있는데, 있기는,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요것들이 어때요? 지금 미중 갈등 중에서 중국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얘네들이 서로 막 입항 수수료 매겼죠. 맨 처음에 미국에서 어떻게 했어요? 입항 수수료를 딱 때려버렸어요. 야, 중국선 선박에다가 어? 야, 우리 입항 수수료 어, 넣을 거야. 그랬더니 중국에서 어떻게 했어요? 아, 그래? 알았어. 니네 희토류 수출 제한. 수출 제한. 니네 이거 희토류 없으면은 이지스함이건 뭐건 무기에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희토류, 어, 니네 어, 짤 없어. 그리고 우리도 항만 수수료, 미국산 선박에다가 항만 수수료 부과할 거야. 아, 니네들 하려면 해. 그리고 이것은 트럼프 네가 시작한 거다. 이렇게 된 거예요. 트럼프가 약간 꼬리를 내렸죠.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번 어, 에이펙에서 음, 이공이오 이공이오 차 좀 빼주세요. <laughs> 이거 보셨나요, 여러분? <laughs> 네, 이공이오 차 좀 빼주세요. 이거. 자, 어, 어, 이번 에이펙에서 어찌됐든 간에 트럼프는 시진핑을 만난다라고 해요. 그죠? 시진핑 만난다라고 한다. 얘네들이 둘이 만나갖고 약간 갈등이 조금 완화되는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시장 또 한번 살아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지금 중국도 그렇고 뭐 미국도 그렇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좀 봐야 되는데, 지금요 에이치비엠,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에요. 응? 메모리 반도체 시장, 메모리죠. 어, 이 역대의 유례가 없던 완전 고수익 구간의 사이클에 들어섰다라고 하는 이슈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왜 그래요? 이유가 뭐였어요? 어, 에이치비엠, 낸드, 낸드, 디램, 그죠? 얘네들을 어떻게 했어요? 감산을 했었죠? 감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지금 디디알 파이브 난리죠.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가격 프리미엄이 삼십오 퍼센트가 붙었어요. 엄청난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value chain 관련주들도 분명히 좋은, 음, 흐름이 나타날 거다. 그래서 지금 오늘 봐도 on-device 에이아이 쪽 지금 많이 상승 나오고 있죠. 그리고 우리 어제 들어갔던 종목, 그죠? 어제 들어갔던 종목도 지금 한 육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더 갈 거니까 홀딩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오케이. 자, 그런데 이, 이 반도체 쪽 요거 봐야 되는 게 테슬라, 테슬라, 애플, 그죠? 애플, 그리고 어디에요? 브로드컴. 브로드컴에서 어디를 지금 어디에다가 눈독 들이고 있다고요? 유리기판이에요. 유리기판. 유리기판. 어, 눈독 들이고 있어요. 이십사일 날, 이십사일인가요? 아무튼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날 테슬라에서 실적 발표 나오죠? 그죠? 자율주행 관련주 봐야 되겠죠. 물론 당연히 자동차 쪽이, 쪽도 봐야 되겠으나, 그리고 이차 전지도 한번 다시 봐야 될 거고요. 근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유리기판 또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뭐예요? 그렇죠. 반도체 관련주, value chain들을 반드시 살펴봐야 하겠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요, 여러분, 미국의 국채 수익률 십 년 만기 국채물이죠. 어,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죠? 금리 인하 신호 나오고 있어요. 금리 인하한다라고 하게 되면 어디 봐야 된다? 바이오. 지금 아직까지 큰 상승 안 나왔죠? 금리 인하 딱 신호, 신호탄 쏴주면 다음 순환매 도는 섹터는 바이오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 반드시 좀 체크를 해 놓으셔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조선이죠? 조선, 원전. 지금요, 여러분, 자, 요 얘기 한 가지만 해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캄보디아 있죠, 캄보디아. 제가 지금 캄보디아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캄보디아에서 어떻게 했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어? 애들이 속아가지고 가가지고 어찌되었던지 간에 구금당하고 납치당해서, 그죠? 거기에서 그 나라에서 보이스피싱하고 뭐하고 하여튼 뭐 범죄 연루가 되었어요. 그래갖고 탈출을 시켜달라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우리나라 외교부에서 먼저 얘기를 했어요. 야, 이러니까 니네들 공조수사 해가지고 좀 잡아줘. 그랬더니 얘네들이 미적미적거렸죠. 왜? 고위 관계자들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 있겠죠. 그죠? 미적미적 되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 어떻게 했어요? 직접적으로 캄보디아에다 전화 안 했죠. 어디다 했어요? 태국에다 했어요. 태국에다. 왜? 태국과 캄보디아는 왼수지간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떻게 했어요? 캄보, 태국에다가 어 니네들 말이야, 우리가 방산, 어? 방산 쪽 그리고 원전, 음, 우리가 요거 지원해 줄게. 어, 니네들 지원해 줄게. 뭐예요? 한국산 무기 주겠다는 얘기예요. 얘네들하고 얘네들하고 지금 완전히 적인데. 그러니까 그 다음날 바로 캄보디아에서 뭐라 그랬어요? 아이고, 우리 한국인 보이자마자 바로 구출 시작하겠다. 음. 아주 머리를 잘 썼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냐 그러면 방산 쪽에 대해서 다시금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도대체 한국의 방위산업이 어느 정도의 레벨에 들어가 있느냐 이거죠. 전 세계 군사력 오 위인 국가의 대한민국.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방위산업, 탱크, 미사일, 뭐 드론, 어, 등등등 여러 가지들이 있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다시금 해외에서 우리나라 방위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이거예요. 맞죠? 거기에다가 로봇도 마찬가지예요. 로봇, 로봇 섹터. 왜? 누구 온다 그래요? 젠슨황 온다 그러죠? 젠슨황. 젠슨황 몇 년 만에 오는 거예요? 십삼 년 만에 오는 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누가 왔었어요? 젠슨황의 딸. 메디슨 왔었죠? 메디슨. 와가지고 어디가, 어디 다 돌아보고 갔어요? 로봇 기업들 돌아보고 갔어요. 집에 가가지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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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한국 가봤더니 한국 어디 어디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어, 근데 걔네들 좀 잘하는 것 같아. 얘기 들었겠죠? 그러니까 오는 거예요. 엔비디아, 에? 엔비디아 지금 로봇 사업 가속도 붙고 있죠? 로봇 섹터 봐야 되겠죠. 당연히 반도체 봐야 되는 거고. 그죠? 자, 반도체 섹터는 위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현재 유리기판 관련주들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에 에이펙에서 관세 지금 때리러 갔죠. 이제 합의, 뭐 합의하러 지금 갔어요. 어젠가 그젠가 아무튼 갔죠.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딱 떨어지잖아요. 이것도 우리나라 반도체, 자동차 날아갈 겁니다. 날아갈 거예요. 예? 아시겠죠? 테슬라의 실적이 발표가 되면은 자동차 관련주들이 한껏 힘을 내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하고 현대차 많이 올랐죠. 현대차. 아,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살펴볼 종목은요, 어, 반도체 관련주들을 한두 종목만 좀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공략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애들이 크게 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시노펙스예요. 짧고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시노펙스. 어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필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디에 들어가는 거? 반도체. 그리고 어디에요? 정수기. 그죠? 자, 얘네들이 필터 사업을 딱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정부에서 얘네들한테 국책과제를 주었어요. 어떤 국책과제? 우리나라가요, 혈액투석기를, 혈액투석기예요. 투석기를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었어요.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필터를 만들고 있으니까 국책과제를, 야, 니네들 시노펙스야, 니네들 필터 만들고 있으니까 야, 다른 것들 다 잘하는데 왜 혈액 여과기는 못 만들어? 한번 해봐봐. 아, 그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이 국책과제를 수행을 한 거예요. 국산화에 덜컥하니 성공을 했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어, 우리랑 똑같은 처지에 있던 모로코 있죠? 모로코로 수출이 진행이 됐어요. 일 차 물량 보내졌고 이 차 물량 수주 들어왔고 다른 국가들에서 다른 국가들에서도 지금 현재 이 여과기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요. 자, 그런데 얘네들의 캐시카우는 뭐였냐면 에프피씨비 사업이에요. 에프피씨비. 뭐예요? 연성 회로 기판이에요. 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얘가 캐시카우예요. 매출 비중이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어, 이 수익성을 가져다 주는 애예요. 그런데 요 혈액 투석기 사업을 딱 해봤더니 얼라려 얘네들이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노펙스에서 혈액 투석기 사업을 어떻게 했어요? 미래 성장 사업으로 지정을 했어요. 계속적인 투자를 이어나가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죠. 왜? 돈이 되니까. 그리고 독일에 있는, 아마 우리나라가 독일 제품을 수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독일에 있는 혈액투석기 그 이, 이, 이 기업하고 엠오유 체결을 해갖고 계속적으로 공동개발을 좀 이어가는 쪽으로. 뭐예요? 기대 심리가 작용할 수 있겠죠. 그런 종목이 시노펙스예요. 얘요, 여러분 지금 크게 갑니다. 얘는요. 가면 크게 가요. 무, 얘는요, 여러분 요 자리는 무조건 올라와줘야 돼요. 요 자리 있죠? 이거 온다니까요. 이거요. 이, 이거 넘긴다니까요. 이거. 에? 넘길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고영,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중공업, 제가 풍산 다 말씀드렸죠. 그죠? 이거 날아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어? 이거 다른 거 볼 게 없다. 얘 지금 유통 물량이 칠천칠백짜리거든요. 자, 모아서 해먹었어. 오케이, 다 해먹었어. 다 해먹었어. 어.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락을 시켰어요. 자, 요 자리 있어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이거 주식 조금 하셨던 분들은 바로 나, 자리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건 자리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에이치엘비도 지금 자리 잡아드렸죠. 에이치엘비. 그죠? 어. 에이치엘비 칠만 원, 팔만 원에 물려 계시는 분들 이 방으로 꼭 오세요.
자, 하락을 했는데 하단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어. 뭐예요, 여러분? 이 추세만큼은 개인들이 만들 수가 없다니까요, 추세를. 변곡점 발생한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오는 거는 긍정의 신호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리고 나서 추세 라인 지지받아가면서 올라가다가 추세 이탈 나왔어. 도망가야 돼요. 도망 안, 도망 안 나갔잖아요. 매달아 놓았죠. 이거 상승 패턴 나오면요, 크게 갑니다. 이런 종목이 크게 가는 거예요. 어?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 따라 들어갈 생각하지 마시고. 잠시만요, 여러분. 예. 우리 지금 대응하고 있는 종목이 좀 올라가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예. 아시겠죠? 다른 거 볼, 볼 게 없다. 실적 한번 볼까요? 아니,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성장하고 있어요. 음. 부채 비율 낮고. 조금 만약에 그냥 한 가지 좀 흠을 잡아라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아예 배당을 안 주네. 우리 연말이니까 이제 배당, 배당, 고배당주, 그죠? 공략해야 돼요. 우리 지금 배당률 굉장히 높은 것들 지금 계속 대응하고 있죠. 지금 다 수익권으로 올라왔어요. 어. 자, 그래서 시노펙스는요, 대응을 해보셔도 되겠다. 지금, 아유, 이거 뭐, 그죠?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얘도. 저점, 저점, 그죠? 단기 추세도 만들어져 있고, 요렇게 라인 하나 그어놓고, 그죠? 요렇게도 하나 그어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아, 요거 선이 그어지려나? 어, 그어졌다. 자, 요렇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가요, 요 가운데에서 있다가 이게 이제 요 추세를 딱 뚫어버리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뚫어버리면요, 우리 목표가까지 단방에 갈 수 있는 애입니다. 아시겠죠? 계속적으로 물량 테스트를 한 자리들이 확인이 돼요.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꼭 체크해 놓고 시노펙스 보세요, 여러분. 삼성 놓치신 분들, 두산, 두산 에너빌리티 놓치신 분들, 그죠? 또 오늘 에이치엘비가 조금 상승이 나왔는데 에이치엘비도 예, 물려 계신 칠만 원, 팔만 원에 물려 계시는 분들은 꼭 이 방으로 오셔서 어, 대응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시노펙스였습니다. 오케이. 정리할게요. 주식은요, 여러분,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딱 둘 중에 한 가지만 하셔야 돼요. 예? 둘 중에 하나만 하면 수익 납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첫 번째, 고시 공부하듯이 매일같이 공부하고요. 그죠? 복귀하고요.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지. 그죠? 그리고 업무 끝나면 집에 술 드시지 마시고 퇴근하시면은 집에 가셔갖고 그날그날 시장 흘러간 거 계속 체크해 보시고 공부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면서 매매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뭐예요? 어쩔 수 없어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어. 그런데 도움만 받고 끝낼 거냐 이거예요.
평생 어디다가 회비 내가시면서 그 뭐예요, 저기 어? 그 저 종목 받으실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학습이 필요하다. 왜? 나중에는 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아니 뭐 종목 찾을 일도 없죠. 여러분들이 뭐 고민할 것도 없죠. 음. 지금 우리 이거 인증 나오는 것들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거 단 하나도 가짜가 없다니까요. 실제로 우리 정규방에서 그죠? 매매하시는 분들 지금 다 이렇게 올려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아마 인증 지금 나, 나왔어요. 제가 지금 그 방에 안 들어가서 잘 모르겠는데 좀 더 봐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공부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일진전기도 이렇게 해서 수익 냈고, 코오롱 모빌리티 이거 사십몇 프로, 사십삼 프로 이렇게까지 수익 내고, 크게 크게 수익 내는 것들 있죠. 오셔가지고 하루에 커피 한 잔 아껴가지고 여러분들 어, 공부도 하고 수익도 나고 얼마나 편안합니까? 월급, 여러분들 월급 받으시잖아요. 그죠? 월급 받는 거 외에 월 백만 원이 되었던 오십만 원이 되었던 천만 원이 되었던 얼마가 되었던지 간에 이렇게 수익이 나잖아요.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여유로운 삶을 유지해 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오셔서 이쪽 방에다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오전 시간 벌써 다 지났네요. 자, 오전 흐름 계속 체크하면서 매매하고요. 그리고 오후에 여기 어, 방에서 다시 한번 우리 공략할 종목 나오면 언급드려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였습니다. 방송 마칠게요.